자, 12번 문제. <clears throat> 자, 12번 봅시다. 감정적 어려움의 가장 보편적인 이유 중의 하나는 갈등입니다. 이때 갈등은 내가 누나를 사랑하고 싶은데 사회에서 금기시하고 양심이 막지, 그런 갈등이에요. 뭐냐면 내가 누나를 사랑하면 돼, 안 돼? 안 되죠? 이걸 사랑한 게 올드보이잖아, 그지? 그러니까 근친상간이 인간 본연의 성욕구입니다. 근친상간이. 왜냐하면 우리 이제 구약 성경에도 나와 있고 원시사회의 씨족사회를 이어가는 방식 중에 하나가 근친이었어요. 그치? 그래서 뭐 근친상간이 인간 본연의 성욕구 중에 하나라는 거를 좀 알아야겠지. 그래서 지금 뭐 요 내용은 감정적 어려움의 가장 보편적인 이유 중 하나는 갈등인데 이 갈등이 그런 갈등이라는 얘기야. 근친상간이 성욕구, 사랑하는 거에 대한 갈등. 그래서 뭐 여기 보면 Electra complex라고 하죠. 딸이 아빠를 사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일렉트라가 엄마를 죽이는 겁니다. 그치? 다음에 얘는 아들이 엄마를 사랑하는 거죠. 그치? 참고로 알아두시고요. 자, 그럼 계속 가봅시다. 자, 갈등은 arise, 발생합니다. 뭐 할 때 발생해? 그래서 거기까지지. 우리가 필요나 바램이 있어요. 뭔가 하고자 하는, 됐지? 우리가 뭔가를 하고자 하는 필요나 wish, 소망, 바램을 가지고 있어. 하지만 이 사회의 타부, 금기나 양심이 막을 때 갈등이 발생합니다. 빈번히 우리는 우리의 갈등을 repress, 억누르겠지. 그치?
아, 누나를 사랑하면 안 돼 이러면서. 그리고 그 갈등을 우리 양심 바깥으로 밀어내면서, 그지? 자, 봐봐. 우리는 우리 감정을 억누르고 그 감정을 우리 양심 바깥쪽으로 밀어내면서, 왜냐하면 그들은, 이때 they는 뭐야? 갈등이겠죠? 갈등은 너무나도 불쾌하거나 혹은 죄책감을 느끼기 때문입니다. 됐죠? 그들에 대해서. 그러나 반전, 여기 뭐 but이 없어도 문맥을 딱 하면 그러죠. 그들은 갈등은 그들은 무의식 중에 남아 있어요. 그러나 여기 있네, 그치? 남아있대. 무의식 중에 남아 있습니다. 그치? 얘는 그 갈등을 억누르고 밀어내려고 해. 양심 바깥쪽으로. 그런데 무의식 중에 남아 있으니까 반대말일 거 아니야. 그치? 그러나 이때 그러나는 however는 앞의 문장과 반대라는 얘기예요. 얘하고 얘하고 반대가 아니라 앞문장과 뒷문장의 반대를 나타내는 거지. 그래서 얘가 반대가 아니야. 얘랑 얘랑 반대인 겁니다. 자, 그럼 그래서 blank 할 수 있어요. and니까, 그치? 그러나는 얘하고 얘하고 반대인 거고, and니까 그대로 P로 가면 되겠죠. 자, 그러면 blank는 사라진다는 얘기야? 사라지지 않는다는 얘기야? 그렇지. 잠재의식 속에 남아있습니다. 있기 때문에 잠깐 숨어있을 뿐 사라지지 않습니다. 답은 A번이죠. 지속적인 문제를 야기할 수 있어요. 왜? 없어진 게 아니니까. 이해가지? 그래요. 그러니까 또 사라진 게 아니고 무의식 중에 남아있으면, 그치? 잠재의식 속에 남아있다는 얘기는 잠깐 숨어있는 거지 사라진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답이 A번이 돼요. 지속적인 문제를 야기할 수 있어. 왜? 없어진 게 아니고 내 마음속 잠재의식 속에 남아있으니까. 됐죠? 자, 13번. 13번 별표하세요. 13 번은 정말 언어 추론 문제입니다. 진짜 언어 추론 문제예요. 자, 봅시다. 아, 이렇게 목이 타요. 아. 자, 최근에 혈액 질병으로 죽어가는 한 남성이 피를 확보할 수 있는 기증자, 이용 가능한 donor잖아, 그지? 그러니까 피를 확보할 수 있는 기증자인 그의 사촌을 얻게 되었어요. 됐지? Available donor가 어떤 건지 알겠지, 그치? 그가 available donor는 his cousin이에요. 그의 사촌인데, 그러면은 혈액 질병으로 죽어가는 남자니까 사촌으로부터 피를 얻게 된다는 얘기예요. 그 사촌을 가지게 되었어. 그지? 사촌이 있다는 얘기야. 자, 그 사촌이 그의 골수의 일부를 기증하기를 거부했고, 자, 지금 bone marrow 골수가 나왔지, 그지? 골수. 그러니까 골수가 필요한 병이 뭐겠어? 골수가 필요한 병. Leukemia죠. 백혈병이에요. 그러니까 이 남자는 백혈병이에요. 그래서 피를 이식 받아야 되는데, 그치? 골수를 이식 받아야 되는데 그 사촌한테 이식 받을 수 있는 거야. 그런데 그 사촌이 난 죽게 생겼는데 사촌이 골수 기증을 안 하겠대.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러자 그 환자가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혹시 나는 왜 골수를 안 받으면 난 죽을 거 아니야, 그지? 그래서 얘한테 받으면 돼. 야, 좀 줘. 싫어? 그래서 내가 뭐 한 거야? 그렇지. 고소한 거예요. 고소를 제기한 거지.
자, 그 법원은 그 미래의 기증자를 지지해 주었어요. 다시 말하면 사촌을 지지해 주었다는 거지. 자, 일단 밑줄을 꺼볼까? 법원은 미래의 donor니까 사촌이라는 얘기야. 사촌이 나한테 골수를 안 줘서 소송을 했더니 사촌 편을 들어준 거지. 그렇게 thereby, 그렇게 함에 의해서 probably 아마도 결국 아픈 사람에게 사형 선고 한 거잖아. 그지? 아픈 사람에게 사형을 선고하는 거였어요. 그래서 condemn 사람 to death. 그치? 사형 선고를 하라라는 뜻입니다. 그럼 나는 이제 걔 사촌한테 받아야 되는데 사촌은 안 준다고 그러고 법원은 사촌 편을 들어주니까 나는 죽어야겠지. 그래서 사형 선고한 거나 다름없습니다. 나는 생각해. 이제 나는 생각하는 거야. that 이하라고. 내 생각은 뭐야? 혈액 기증을 거부하는 것은 도덕적이지 못하고 그리고 또 that 이하라고 생각하는 거지. 건강한 사람이면 사촌 얘기하는 거야. 그의 골수를 기증하도록 강요되었어야 되는데 이건 내 생각이야. 그지? 그런데 그럼 자기의 reasoning, 주장은 이 author의 reasoning이잖아. 자기 생각이야. 법원은 아닌데 지 생각이, 이 글쓴이 생각이, 그치? Blank 할 때만 정당화된다는 얘기는, 자, 봐봐. 지금 얘하고 얘하고 법원은 사촌을 지지하고 작가는 그 병든 백혈병 든 사람을 지지하고 있는 거지. 서로 반대되는 거예요, 지금. 그지? 그러면 자, 맨 마지막 줄 다시 봐. 저자의 reasoning, 주장은 blank 할 때만 정당화된다는 얘기는 어떤 얘기예요? 지금 현재의 저자의 생각은 정당하지 않다는 얘기죠. 왜 정당하지 않아요? 답은 단지 뭐 할 때만 정당하다고 얘기를 했고 답은 몇 번이야? A번이죠. 법원이 아니라면서, 그치? 자, 잘 보세요. 법원이 인정해줘야 되는 거죠. 법의 객관적인 근거가 그렇지 않은데 저자가 아무리 주장해봐야 어떤 주장이건 타당하지 않겠죠. 법이 기증자가 기증하지 않을 권리를 지지해 준 거야. 그렇기 때문에 이 법이 바뀌지 않는 이상은 이 저자의 주장은 무엇을 해도 다 정당하지 않아. 그죠? 법이 기증자를 서포트 해주고 있잖아. 그지? 사촌을. 이 전체가 깨져야지만 저자의 주장이 타당하게 되겠죠. 이해가죠? 그래서 저자의 주장은 뭐 할 때만 타당한 거예요. A번이 되지. 막을 만한 힘이 있을 때만 그의 주장이 타당할 수 있는 거야. 됐죠? 도덕적 행위를, 비도덕적 행위를 막을 만한 힘이 있을 때만 그의 주장이 타당할 수 있다. 이해가죠? 오케이. 굉장히 좀 까다로웠던 그런 문제 중에 하나고, 14번. 14번은 단순하다. 자, 14번 봅시다. 13세기 로저 베컨은 화약에서의 주요 원료 물질을 발견했습니다. 어디에서? 화약에서 주요 원료 물질을 발견했어요. 자, 그 물질의 어떤 리스트에는 차콜, 유황, 그리고 혼합물, 화학 혼합물, 뭐라고 불리우는 saltpeter라고 불리우는 이러한 것들을 포함하고 있네요. 그러나 because 인가죠. 그지? 인가는 뭐를 유발해? 피를 유발하죠. 그러니까 어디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대로 P로 가면 되는 거고. 다음에 그치? Until 쓰고 not until 구문이죠. Not until 구문이면 뭐야? Not A till B 해서 B 하고 나서야 비로소 A 하다라는 뜻이지. 자, 그럼 읽어봅시다. 사람이 500년이 지나서야 비로소 알아볼 수 있는 비밀 기호로 리스트를 썼어요. 그 리스트를 암호화 시켰다는 얘기죠. 그러면 blank는 베컨이 암호를 만든 이유가 오면 되겠지. 그지? 자, 답을 A번으로 한 사람이 있죠. A라면 아예 만들지도 않았겠죠. 그지? 이러한 발견이 어떤 누구에게도 알려지지 말아야 될 의도로. 그러면 만들지도 않았겠지. 그지? 자, BCD는 BCD면 처음부터 공개했겠죠. 그래서 답은 2번이 되는 거죠. 2번. 두려웠어요. 그치? 두려워했기 때문이죠. 그치? 해롭게 사용이 될지도 모를까봐, 잘못 사용될지도 모를까봐 두려워했던 거야. 그래서 사람들이 500년이 지나서야 알아볼 수 있는 그런 비밀기호로 암호화해서 리스트를 쓴 겁니다.